두 번째 기준은요, 한화솔루션이에요. 한화솔루션의 기준도 마찬가지예요. 오십이 주 지금 신고가 랠리 지속하고 있어요. 계속 날짜별로 계속 거의 하루도 안 빼고 계속. 그러나서 지난주에도 오십이 주 신고가 랠리, 지지난주에도 오십이 주 신고가 랠리, 또 월요일에도 오십이 주 신고가 랠리. 근데 이 한화솔루션도요, 오월달 기준에 조 바이든 대통령 방한 그 시점에서부터 폭등이 나오다가 사만 천 원 수준 찍고 그리고 나서 폭락이 나와서 삼만 팔천 원까지 밀렸어요. 삼만 팔천 원까지 밀릴 때 윤정두가 얘기했죠. 시장 앞에 장사 없다. 시장의 조정에 연동된 부분인데 걱정 마십시오. 걱정 마십시오. 삼만 팔백 원에서부터 오만 이천 원 넘겨주면서 칠십 퍼센트의 폭등 수익이 나온 거야. 칠월 초에 그 바닥 삼만 팔백 원일 때에도 윤정두는 밴드 하단 봅니다. 밴드 하단 봅니다. 그리고 실적 상상을 초월합니다. 이 한화솔루션을 버리면 어떤 종목을 사시겠습니까? 태양광에서 이 천육백억 영업이익 예상한 부분이 태양광에서 터져주면서 이천칠백칠십억이 나왔어요. 상상을 초월하는 어닝 서프라이즈의 실적입니다. 그것을 바탕으로 해서 또 그룹 재편 작업의 기준에서 그룹의 대표적인 먹거리 사업에 태양광을 넣어주면서 그 흐름에 선봉주자의 수급까지 뒷받침되는 한화솔루션 잡아가셔야죠. 이것도 주말에 또 어제 아침에 아주 깊이 있게 한화솔루션 설명드렸습니다. 지금 어떻게 돼 있어요? 요 자락에서 요 자락에서 상승장악 확인형이에요. 요거 다 잡아가셔야 돼요. 이런 힘든 시간 다 이겨냈습니다. 야간에 들어오시면 여러분들 수익 범위 다 잡아드릴 거예요. 아시겠죠?